배치 그룹은 EC2 instance의 배치를 구성하는 방법입니다. EC2 instance가 몇십 개, 몇백 개 있다고 하면은 각각의 목적에 맞게 이 EC2 instance에 대한 배치를 그룹화할 수가 있습니다. 배치 그룹에는 세 가지 유형의 배치 그룹이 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부터 좀 더 상세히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클러스터 배치 그룹입니다. 고성능 네트워크 연결로 이루어진 instance 묶음입니다. 그 다음은 파티션 배치 그룹입니다. instance 그룹을 하드웨어를 공유하지 않는 파티션 단위로 분할하는 것이 파티션 배치 그룹입니다. 그 다음 분산형 배치 그룹입니다. instance 그룹을 별개의 서버 rack 단위로 분할하는 것입니다. 각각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클러스터 배치 그룹은 화면과 같이 가용 영역이 있고 서버 rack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 가까운 서버끼리 묶어서 이 서버를 고속 네트워크로 연결을 해줍니다. 이렇게 서버들이 하나의 clustering처럼 고속 네트워크로 통신을 하는 것이 클러스터 배치 그룹입니다. 클러스터 배치 그룹은 근접한 서버를 고속 네트워크로 연결해서 그룹화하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네트워크 지연 시간이 굉장히 짧습니다. 이 짧은 지연 시간으로 인해서 짧은 대기 시간이 필요한 고성능 컴퓨팅에 적합합니다. 시험 문제에서 짧은 대기 시간이 필요한 고성능 컴퓨팅에 적합한 배치 그룹을 선택하라면 클러스터 배치 그룹입니다. 그 다음은 파티션 배치 그룹이 있습니다. 파티션 배치 그룹은 가용 영역에 서버 rack이 있으면은 이 그룹을 파티션으로 나누는 것입니다. 하드웨어를 파티션으로 그룹화합니다. 파티션 일, 파티션 이, 파티션 삼 이렇게 있고요. 이 하드웨어는 다른 파티션과 중복되지 않습니다. 서로 파티션끼리 하드웨어를 분할을 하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하면은 하나의 파티션의 하드웨어가 장애 발생 시 파티션 일에서 하드웨어 장애가 발생해도 파티션 이와 삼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룹을 배치하는 것이 파티션 배치 그룹입니다. 용도는 하둡 등의 빅데이터 분산 처리에 사용합니다. 데이터 처리를 파티션 일과 파티션 이, 파티션 삼에 나눠서 하게 되면은 다른 파티션이 문제가 생겨도 문제가 없는 파티션에서 분산 처리를 하면 되기 때문에 빅데이터 분산 처리에 많이 사용합니다. 다음 마지막 세 번째는 분산형 배치 그룹입니다. 분산형 배치 그룹은 서버 rack끼리 서로 분리를 하는 것입니다. 같은 서버 rack의 서버를 그룹화하게 됩니다. 이렇게 분산 그룹의 서버는 다른 서버 rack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분산 그룹끼리 서버 rack을 공유하지 않으므로 하나의 서버 rack이 장애가 발생해도 다른 서버 rack은 문제가 없게 되겠죠. 이 분산형 배치 그룹의 용도는 매우 중요하고 고가용성이 필요한 애플리케이션에 적합합니다. 실제 콘솔에서 배치 그룹에 대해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EC2 대시보드에 가셔서요. 왼쪽 하단에 배치 그룹을 클릭을 해줍니다. 배치 그룹을 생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치 그룹 생성을 눌러주고요. 첫 번째는 클러스터 배치 그룹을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은 클러스터로 하고 배치 전략은 클러스터로 선택을 합니다. 그 다음 그룹을 생성합니다. 다음 그룹은 파티션 배치 그룹을 합니다. 파티션을 이름을 입력하고 파티션을 선택해 줍니다. 자, 파티션 수는 한 개부터 일곱 개까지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두 개를 선택하고 그룹을 생성을 해줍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분산형 배치 그룹을 생성해 줍니다. 이름은 분산형 placement, placement로 하고 분산형 배치 그룹을 생성해 줍니다.
이렇게 세 개의 그룹이 생성됐습니다. 그리고 이 배치 그룹을 사용하는 방법은 instance에 가서 instance 시작을 합니다. 에이엠아이를 선택을 해주고요. instance 유형을 선택을 해줍니다. 다음 instance 세부 정보 구성을 누르고요. instance 세부 구성에 보시면 배치 그룹이 있습니다. 배치 그룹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기존의 배치 그룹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Cluster, partition, placement 이렇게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예를 들어서 cluster batch group을 클릭을 하고 instance를 시작하게 되면 이 instance는 cluster batch group에 속하게 되고요. 나머지 partition, placement도 선택을 해서 시작을 하게 되면 해당 배치 그룹에 이 instance가 포함이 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배치 그룹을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비용이 발생하기 때문에 생성한 배치 그룹의 instance를 생성해서 그룹화 시키지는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콘솔에서 배치 그룹을 어떻게 생성하고 어떻게 구성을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